안녕하십니까? 상위 1%가 되고 싶은 1% 개미 1개입니다. 오늘 9월 27일 금요일입니다. 이제 오늘 이번 주가 마감이 되고 다음 주 월요일 30일 하루만 지나면 이제 9월 또 매매할 수 있는 날도 끝나네요. 이번 달 플러스로 마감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시장은 어제 2%가 넘는 장대 양봉을 보였었는데 오늘 한 반 정도 되는 부분을 잡아먹는 또 장대 음봉이 나왔습니다. 쉬어가는 자리라고 판단하겠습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싶습니다. 일단 오늘 코스피는 개인하고 외국인이 사면서 기관이 판 물량을 다 받아냈어요. 근데 이제 <clears throat> 좀 모자랐지만 그래서 그런지 장초반 살짝 갭을 띄우며 시작을 했었는데 이 상승세를 유지하지 못하고 쭉 하락하더니 마지막에 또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지수를 밀었습니다. 이게 조금 미심쩍네요. 윗꼬리를 달면서 떨어진 부분이. 여기 11선을 터치를 하고 또 떨어졌는데 그냥 잠깐 쉬어간다 생각하고 좋게 편안하게 주말 보낼랍니다, 여러분. 여러분들도 그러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지금 간밤에 이제 미국은 좀 강하긴 했는데 지금 뉴스를 보니까는 아시아 쪽에서 이제 일본 총리 선거 결과랑 또 이제 중국 증시가 상승폭을 좀 줄이면서 그 부분 영향을 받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있는데, 가끔 말씀드리지만 주식은 불확실성에 대한 그런 이슈가 제일 좀 안 좋은 영향을 작용받잖아요. 그래서 아마 그 일본 자민당 총재 선거가 그 결과에 따라서 이제 어떻게 이제 변동성이 작용할지 이런 부분이 좀 불안한 것 같고, 그리고 중국도 이제 경기 부양 정책을 하고 있지만 장기적인 그 경기 반등에 성공할지 이런 확인이 또 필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이런저런 이제 아시아에서 제일 큰 시장이잖아요, 양시장이. 그래서 그런 불확실성에 따른 아직은 좀 관망하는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고, 그런 저런 점이 아무래도 작용을 받은 것 같다고 얘기를 하네요. 저도 뉴스를 보면서 그렇게 이제 봤고요. 모든 그러니까 전쟁처럼 지금 우크라이나와 러시아도 계속 전쟁을 하고 있는데 이제 이거는 뭐 이미 예견된, 이제 이미 오래됐으니까 예견됐다기보다는 이미 장기화되고 있는 정해져 있는 악조건이잖아요. 근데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는, 뭐 좋은 쪽으로 나쁜 쪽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불확실한 이슈가 있으면은 이제 어느 쪽에 대응을 어떻게 할지 모르니까 그런 부분이 좀 악조건으로 작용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오늘도 그런 영향을 받지 않았나. 그리고 어저께 이제 반도체 등 많이 올랐으니까 오늘 조금 또 이익 실현하는 물량도 나왔긴 했겠죠. 그런저런 부분이 있어서 오늘 좀 이렇게 좀 지수가 떨어지지 않았나 예상을 해봅니다. 저는 잠깐 <laughs> 쉬어가는 타이밍이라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네. 코스닥도 오늘 썩 좋지 않은 모습입니다. 코스닥도 60일선을 딱 터치를 하고 제가 여기 이제 요런 고점 자리가 60일선 맞물려 가지고 거기를 좀 돌파를 해야 여기 120선 이제 안착하는 가는 상승세가 그려질 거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역시 그 부분 터치를 하고 좀 밀렸어요. 코스피와 달리 외국인과 기관이 팔고 개인만 또 물량을 받아내느라고 고군분투한 모습입니다. 역시 한 번에 쭉쭉 가는 건 힘든가 봐요. 약간 이제 이렇게 골을 파면서 반등했다가 하락했다가 또 반등했다가 이렇게 이제 가는 게 물량 소화하는 것도 좋고 그렇게 가는 게 좋겠죠? 예, 우상향하는 모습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매매를 좀 하셨나요, 여러분? 저는 오늘도 한 두세 종목 매매를 했습니다. 일단 삼일제약, 제가 이거 최근에 계속 <laughs> 매매를 하고 있죠. 일봉상 보면은 계속 올라갈 때 계속 하고 있어요, 지금. 지금 몇 차례 계속 하고 있는데 다행히 아직 한 번도 손실을 보진 않고 열심히 매매를 하고 있는데 오늘도 지금 오전에 제가 이제 이게 상당히 높은 자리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래서 어제는 매매를 이제 안 했는데 이게 어제 저가로 6.95%까지 밀렸다가 그래도 조금 말아 올리는 모습이었어요. 그래서 오늘 좀 올리려나 하고 있었는데 오늘 또 5일선을 돌파를 하면서 상당히 고가로 10%까지 상승이 나왔었으니까 결국 밀리긴 했지만 계속 한 번에 떨어지진 않을 건가 봐요. 아무튼 오늘 오전에 이런 고점을 형성을 하고 이렇게 주가가 떨어졌잖아요. 저는 이렇게 올라올 때 여기서 보면은 고점을 이렇게 형성을 하고 거래량이 들어왔죠. 이렇게 거래량을 줄이면서 주가가 떨어지고 약간의 횡보를 하다가 어느 순간 이 전고점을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잖아요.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이렇게 큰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돌파를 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떨어질 때 여기서 매수를 했습니다. 근데 얘가 또 여기까지 전고점 부근까지 와서 제가 1차, 2차 걸어놨던 물량 두 개를 가져가면서 바로 상승이 나왔어요. 이렇게 저는 분할로 매도하고 일부 물량 들고 있었는데 얘가 또 더 이상 가지 못하고 이게 좀 높은 자리라서 그런지 몰라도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자리는 지켜주겠지 하고 봤었는데 와, 이게 한 방에 이렇게 밀리더라고요. 저는 손절을 걸어놨었는데 여기서 체결이 되면서 이게 본전? 여기서 이제 팔았던 좀 익절했던 물량이 여기서 이제 손절하면서 나갔던 그 수익금을 다 <laughs> 까먹어가지고 잡아먹어가지고 저는 거의 본전가에 마감했던 것 같아요. 손해는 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삼일제약은 이렇게 마쳤고요, 매매를. 그 다음에 오늘 바이오다인이라는 종목이 있어요. 이게 오늘 엄청난 거래대금이 들어왔습니다. 여기 당일 거래 상위 거래대금으로 보면은 6위에요. 4,700억이 들어왔습니다. 4,700억. 전일 대비 등락률 상위에도 보이는데 20% 넘는 상승이 나왔죠. 이게 찾아보니까 요런 기사가 있어요. 세계 1위 로슈의 로열티 받는다 이렇게 막 있는데 수천억 돈방석 않는 바이오다인. 이게 이제 보니까 그 바이오다인은 액상 세포 검사 장비 및 암 진단을 목적으로 하는 시약 키트 등을 개발하는 업체다. 이제 자궁경부암 쪽에서 그 진단할 때 쓰는 그런 시약이나 키트를 개발하는 업체인데 상당히 기술이 좋은가 봐요. 그래서 이제 독자 개발한 blowing 기술에 대해 특허를 확보했다라고 되어 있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그 저거 뭐지? 로슈 전 세계 자궁 여기 있다. 전 세계 자궁경부암 진단 시장에서 로슈의 신뢰도와 판매망을 고려했을 때 로열티 규모는 수천억 원에 달할 것으로 보인다. 진단 시장에서 로슈라는 업체가 상당히 그 top tier로 있는 회사인가 봐요. 근데 거기랑 20년 장기 계약을 맺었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있다. 로슈와 6년간의 기술 검증 및 이전 과정을 거쳐 20년 장기 독점 계약을 맺었다. 이래서 아마 여기서 나오는 이 로열티 판매 대금이 수천억에 이를 것으로 본다. 뭐 이런 전망이 밝은 그런 기사가 나왔어요. 그래서 아마 이렇게 상승이 나온 거라 제가 뭐 생각이 드는데, 제가 또 이거 보고 있었죠. 그래서 갑자기 이제 조금 들어오길래, 아, 제가 요거 돌파할 때 이미 체크가 됐어요. 이게 아침부터 엄청난 거래 대금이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그 전일 대비 등락률 상위에 이게 딱 보였어요. 근데 여기서 따라붙기 너무 이게 이 봉만 해도 지금 14%짜리 봉이니까, 15%짜리 봉이니까 여기 따라붙기 조금 그래서 여기서 제가 보고 있다가, 아, 이게 떨어지면 이제 이 정도 오면은 사볼까 싶어 걸었는데 거기까지 또 안 왔어. 아, 진짜 아쉽죠. 아, 제가 조금 공격적으로 했었으면 여기 시가에 갭을 띄웠던 자리, 이 자리에 걸어놨을 텐데, 제가 요즘 좀 불안한 그런 심리 상태가 있기 때문에 제가 뭐 아직 좀 시장이 불안하다고 저는 생각한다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래서 조금 보수적으로 관점을 대하고 있으니까 여기 전고점 자리까지 받쳐놨는데 거기까지 좀 안 오고 바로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아쉽게 보고 있었는데 이게 슬슬 야금야금 올라오면서 이제 여기 오전에 고점을 찍었던 자리를 돌파를 시도하잖아요. 돌파를 했어요. 근데 거래량이 조금 미진하더라고요. 여기 반만 됐어도 제가 덥석 물었을 텐데 이게 조금 미심쩍어서 이걸 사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얘가 좀 가는 시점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아, 거래량이 역시 못 속이는구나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게 여기 고점 자리를 이제 또 한번 돌파를 시도해요. 여전히 거래량이 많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아까보다는 많았잖아요. 그리고 거래 그 돌파봉도 좀 컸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오늘 갈 수 있을 것 같다. 왜냐면 거래 대금도 엄청 들어오고 여기서 한번 이게 페이크 아닌가 싶어가지고 여기서 조금 샀습니다. 제가 여기서 떨어질 때 올라가가지고 떨어질 때 제가 샀어요. 여기서 또 그 다음 봉에서 바로 상승이 나오더라고요. 아, 여기서 샀으면 참 좋았을 텐데 이게 저는 조금 거래량 때문에 조금 미심쩍어서 못 샀는데 그다음에 여기서 이제 사가지고 조금 상승이 나왔죠. 그래서 이렇게 올라갔을 때 팔았어요. 그날 다 팔았거든요. 조금 지지부진한, 생각보다 여기 이제 엄청 가지 않고 여기 5일선 등락을 계속하고 있어가지고 5선에서 그냥 팔았더니 얘가 또 조금 상승이 나왔어요. 사실은 조금 더 상승이 나왔지만 결국에는 뭐 제가 판 언저리 그 근처에서 계속 등락을 하면서 요렇게 이제 마무리를 했습니다. 저는 여기서 이 구간에서 살짝 반등이 나와가지고 여기서 수익 실현하고 나왔습니다. 이게 이슈도 좋고 지금 주봉, 월봉을 보더라도 지금 신고가 영역이거든요. 이게 위에 매물대도 없고 이게 앞으로 얼마나 더 갈지 지켜봐야겠죠. 오늘 4,700억이 넘게 들어왔습니다. 요렇게 이제 바이오다인은 매매를 정리했고요. 그래서 저는 요렇게 이제 했는데 제가 한 가지 더 <laughs> 말씀을 드릴 게, 어제 제가 산일전기라는 종목을 어제 매매를 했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요렇게 매매를 하고 다 정리를 하고 한 10% 정도 물량을 제가 갖고 오버나이트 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게 아침에 요런 고점 자리를 갭을 띄우면서 돌파를 했어요. 이게 갭을 띄우면서 돌파를 하고 거래대금이 좀 들어와가지고 거래량이 좀 들어와서 갈 줄 알았더니 못 가서 저는 이제 전고점 부분에서 팔고 이렇게 딱 떨어지길래 다 팔았거든요. 그랬더니 얘가 조금 반등 주는가 싶더니 그냥 얘가 꼬꾸라지고 다시 좀 올라오는가 싶더니 전고점 부분을 돌파를 못하고 떨어졌어요. 이렇게 떨어지다가 조금 반동이 나오다가 요만큼 지금 올라오고 끝났거든요. 이게 지금 제가 판 자리에서부터 최저가를 보면은 오늘 한 4.89%니까 5% 정도 되죠. 여기를 이제 쭉 떨어지면서 이 공포의 구간을 견뎠어야 되는 건데, 어제 제가 그 엑시콘 기억나시나요? 엑시콘도 제가 어저께 이게 이제 이 말씀을 왜 드리려고 하냐면, 아, 엑시콘이 아니었나? 그치? 아, 엑시콘 어저께가 아니고 그저께였나 보구나. 그저께였구나. 제가 엑시콘을 오버나이트 한다고 들고 와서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산일전기와 똑같죠. 시가의 갭을 띄우면서 어제 그 전날 고점을 넘겼어요. 거래대금도 엄청 들어오고 거래량도 엄청 들어오면서. 근데 더 가지 못하고 얘가 전고점을 깨면서 이탈하기를 제가 팔았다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근데 이게 조금 떨어지는가 싶더니 바로 반등이 나와서 이게 결국에는 상한가 같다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이렇게. 아, 상한가가 아니고 이제 엄청난 상승, 20% 넘게 상승이 나왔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똑같습니다, 여러분. 산일전기 똑같아요. 산일전기도 시가에 갭을 띄우면서 전고점을 돌파를 했잖아요. 전일 고점을. 근데 그 고점을 이탈하면서 떨어졌어요. 그래서 제가 다 팔았죠. 근데 얘는 쭉 떨어졌어요. 제가 만약 여기서 엑시콘을 생각을 하면서 아, 한번 당했으니까 또 올라가겠지 하고 생각하고 만약에 버텼다고 생각을 합시다, 여러분. 그러면 저는 물론 이게 이제 오늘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 좀 오르긴 했지만 여기서 보면은 반등을 했다고 하더라도 3%예요. 3% 넘어요. 손실 금액이. 이게 반등을 못했다고 생각을 하면 여기 5% 정도 아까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고통의 구간을 이겨내야 되는데 저는 엑시콘도 그렇고 산일전기도 그렇고 똑같은 기준에 대한 거예요. 똑같은 기준을 적용해서 대응을 한 거죠. 두 종목 다 똑같이 시가에 갭을 띄우고 전날 이제 오버나이트에서 넘어온 금액 그 물량을 당일 시초가에 갭을 띄우면 상승이 나왔다가 그 전일 고점을 이탈시키면서 하락하는 흐름이 나왔을 때 그럼 버티느냐 파느냐. 저는 당연히 이제 단타로 대응을 하니까 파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서 팔았죠. 근데 엑시콘은 바로 반등이 나오면서 20% 넘게 상승이 나오고 산일전기는 반등하지 못하고 마이너스 5% 정도 되는 하락 구간을 보여줬어요. 자, 여러분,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저처럼 뭐 강요는 하지 않겠지만 어떤 매매 기준을 가지고 접근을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 종목은 이렇게 대하고 저 종목은 저렇게 대하고, 물론 이제 이게 좀 경험이 쌓이다 보면은 뭐 거래량이며 당일 뭐 지수 흐름이며 당일 이슈며 여러 가지 이제 조건들을 생각을 하고 그런 모든 가능성을 다 대입하면서 이 종목에 대한 흐름을 유추를 하겠지만, 저도 가끔 이제 오늘은 이래서 들어갑니다. 오늘 이래서 팔았습니다. 막 이런 말씀 드리잖아요. 그렇지만 뭐 그렇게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그때그때 다 대응이 바로바로 안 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뭐 좀 환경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저는 일단은 기본적으로 어떤 기준, 매매 기준을 가지고 있으셔야 이 단타, 이 험난한 주식시장에서 그나마 살아남을 확률이 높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여러분.
엑시콘하고 산일전기랑 똑같은 상황이었다고 볼 수 있잖아요. 뭐 조금씩 다를 수 있겠죠. 어쨌든 같은 맥락으로 볼 수 있는데, 한 종목은 팔았더니 판 시점에서 20% 넘게 상승을 하고, 또 한 종목은 팔았더니 판 시점에서 마이너스 5%를 하락하고, 그럼 어떤 날은 하락하고 어떤 날은 상승하는데 그걸 알 수가 없으니까, 우리는 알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알 수가 없으니까 자기 뚜렷한 주관, 뚜렷한 매매 기준을 가지고 대응을 하셔야 그나마 손실 금액이 최소화시킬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요 말씀을 드리려고 산일전기를 좀 마지막에 말씀을 드렸고요. 아무튼 저는 요렇게 그 산일전기 조금 오전에 어제 갖고 있던 거의 한 10% 정도 되는 물량을 오늘 아침에 정리하면서 정말 조금 수익이 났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삼일제약은 거의 본종가에 매매를 했고, 그다음에 이제 바이오다인이라는 종목 때문에 조금 익절을 해서 그래서 대략 뭐 19만원 정도 되네요. 네, 19만원 정도 그래도 오늘 플러스로 마감해서 수익 낼 수 있었습니다. 아, 요즘에는 뭐 50만원, 70만원 이렇게 되는 익절 금액은 조금 보기가 힘드네요. 뭐 제가 아직은 조금 불안한 시장이라 시드를 조금 줄인 탓도 있긴 하겠지만, 제가 매매 종목을 좀 줄여보려고 하고 있는 상황도 되고, 물론 이제 매매 종목이 많다고 해서 수익금이 많이 늘어나는 건 아니겠죠. 제가 지금 시드를 좀 줄여서 아마 그게 좀 영향이 컸던 것 같은데, 저는 이 정도 금액도 만족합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수익이잖아요, 여러분. 손실이 아니잖아요. 10,000원이든 20,000원이든 수익으로 마감하면 정말 좋죠. 뭐. 감사할 뿐입니다. 요렇게 조금씩 조금씩 모아서 태산 만들 수 있는 개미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상 상위 1%가 되고 싶은 1% 개미 일개였습니다. 주말들 잘 보내시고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세상을 살아가는데 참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주말들 잘 보내세요.